어제 그 김현미 국토부 장관이 국회에 불려가가지고 되게 곤욕을 치르더라고, 곤욕을. 야당 의원이 뭐 지난 삼 년 동안 서울 집값이 얼마나 올랐는지 아세요? 라고 이제 그 빈정거리면서 질문을 했고, 어, 김현미 장관이 한 십일 퍼센트 정도 올랐습니다 라고 하니까요. 그 야당 그 의원이 뭐 장관이 뭐 이렇게 현실 감각이 없다 뭐 그러면서 지난 삼 년간 십일 퍼센트가 오른 게 아니고 오십이 퍼센트가 올랐다 라고 하면서 되게 면박을 주는 그런 장면들이 이제 뉴스에 많이 나오더라고. 김현미 장관은 이제 그 서울 전체 집값 지난 삼 년간 뭐 아파트, 빌라 뭐 이런 전체 집값이 십일 퍼센트 정도 올랐다라는 이제 사실 팩트를 말한 거고, 야당, 야당 의원, 의원은 그 김현미 장관을 이제 공격하기 위해서 전체 서울 집값이 아니고 그 서울에 있는 아파트, 특히 중위권 아파트 가격, 자기 입맛에 맞는 딱 그 구간만 딱 떼가지고 그 구간이 오십이 퍼센트 올랐는가 봐. 그걸로 공격을 하고 있고. 그러니까 야당 의원은 그냥 그 장관을 공격하고 곤혹스럽게 만드는 게 목적인 것 같아. 계속 공격하고 있어, 아파트. 그 아파트라고 하는 건수, 건수를 하나 물고 계속, 계속 공격하고 있어, 계속. 그러니까 이제 여당에서는 이제 뭐 세종시 행정수도를 이전하는 것을 마무리 짓자 어찌자 하자라는 이제 그런 안까지 나오, 나온 거고. 그 노무현 정부 때 그렇게 하려고 했, 했던 일인데 그게 안 되더라고, 안 돼. 그 아파트, 아파트 가격이 떨어지면 서울에 살고 있는, 서울에 살고, 아파트에서 살고 있는 사람들 자기 아파트 값 떨어질까봐 반대가 심, 심하더라고 보니까. 헌법 소원까지 갔었으니까. 서울 아파트, 서울 아파트 값이 오르는 게 아, 현 정부를 공격할 수 있는 좋은 거리가 된다.
서울이라는 곳은 내가 사는 춘천이라는 것과 비교를 해보면 면적은 춘천의 절반밖에 안 되거든. 면적은 춘천 면적의 서울은 절반밖에 안 돼. 근데 춘천은 지금 인구가 이십팔만인데 서울은 천만 명이 살고 있어. 그냥 바글바글바글 살고 있는데 바글바글바글. 그리고 내가 사는 지역, 내가 지금 시골 지역에 아파트에서 살고 있는데 이 시골 지역 아파트를 예를 들면 내가 이 십칠 평짜리 아파트를 팔천만 원 주고 샀거든. 새 아파트를. 분양을 받은 거야. 새 아파트가 지금 팔천만 원 정도 주고 산 거고, 이 아파트가 한 십 년 정도 지나면 당연히 아파트는 십 년이라는 시간이 지나면 이게 낡고 낡게 되지, 낡게. 그리고 이거 상수도 관들은 이제 녹이 슬기 시작하고 하수도라든지 이런 것들은 이제 겨울을 지나서 봄이 되면 막 터지기도 하고 물도 새고, 그러니까 십 년 정도 아파트, 십 년 정도가 지나면 아파트가 헐어. 이게 당연히 가격은 떨어지지. 그래서 한 십 년 정도 지난 아파트, 이 근처에 있는 십 년 이상 된 아파트들은 십칠 평이 한 오천만 원 정도 해. 그러니까 팔천만 원 주고 사면 십 년이 지나면 한 오천만 원 정도로 가격이 떨어져. 이게 자연스러운 거라고, 이게. 자연스러워, 이게. 근데 서울 아파트는 지금 아파트 평균 가격이 십억이야, 십억. 뭐 구억, 십억 그러는가 봐. 근데 그러면 새 아파트하고 십 년 지난 아파트 가격이, 이렇게 예를 들면 그 야당 그 양반, 그 양반 말로, 말로 예를 들면 삼 년 전에 내가 칠억을 주고 아파트를 분양을 받았어. 근데 삼 년이 지난 지금 아파트 가격이 십억인 거야. 그러니까 아파트를 사고 깔고 앉아만 있으면 삼 년 이후에는 삼억을 버는 그런, 그정, 그런 구조였던 거지, 지난 삼 년이. 그 아파트가 낡고 수도관에서 녹물이 나오고 하수관은 막 터지고 모든 게 낡아가는데, 시설물들이 낡아가는데 아파트 가격은 분양 가격보다 더 높아져. 이런 지금 비정상, 비정상이 지금 정상처럼 행동하는 게 지금 서울 아파트 가격이거든.
근데 이런 비정상이 계속 갈 수 있을까? 비정상은 계속 갈 수가 없어. 이런 비정상이 유지가 되는 건 이 넘쳐나는 유동성 때문이거든. 이 경제활동을 하라고 돈을 풀어줬는데 그 돈이 부동산 쪽으로 몰리면서 이, 이 비정상적인 이 변태스러운 상황을 지금 만들어가고 있다고. 서울 아파트 평균 가격이 십억이라고 해. 그러면 이 십억이라는 아파트를 사는 사람이 십억이 있어서 이 아파트를 사냐? 그건 절대 아니거든. 그게. 한 사억쯤 있어, 자기 돈으로. 다 끌어모으면 자기 돈이 사억쯤 있어. 근데 사억으로는 아파트를 살 수도 없고 전세 들어가기도 힘들거든. 그러니까 은행에서 한 육억쯤 대출을 받아서 십억짜리 아파트를 사고 깔고 앉아 있는 거야, 지금. 그러니 이 십억짜리 아파트를 깔고 앉아 있는 그 가족은 전전긍긍할 거야, 전전긍긍. 매달 이자는 육억에 대한 이자는 계속 내야 되고 그 육억이라는 이 원금을 언제 갚을지도 모를, 이게 이십 년이 걸릴지 삼십 년이 걸릴지 모르는 긴, 긴 여정이거든. 그러니까 유일하게 희망을 거는 건 이 십억 아파트가 십일억이 되고 십이억이 되기를. <laughs> 그런 바람인 거지, 그런 바람. 근데 이런 비정상, 이런 비정상적인 바람이 계속 갈 수 있냐는 거예요, 계속. 또 며칠 전에는 그 인천 지역에, 인천 지역 수돗물에서 뭐 살아있는 그 깔따구 유충이 막 나온다고 지금 난리거든. 지금 이 주, 삼 주 됐는데 그 뉴스들이 계속 나와. 그리고 일 년 전에는 그 인천 지역에서 수돗물에서 흙탕물이, 흙탕물이 막 나온다고 뉴스가 한참 떠들었었고. 그래서 뭐 그 인천 지역 사람들은 뭐 생수로 밥을 해 먹고 생수로 막 뭘 하는가 봐. 그리고 뭐 아이 키우는 집들은 생수로 아이를 뭐 목욕시키냐 어찌네 뭐. <laughs> 그 생수가, 생수 가격이 사실 휘발유 가, 가격보다 더 비싸거든. 휘발유보다 더 비싼 물로 그 꼬맹이들을 목욕을 시키고 있는가 봐.
왜 이런 일이 생길까? 그건 인천이 그 강에, 한강의 하류에 살고 있기 때문에, 하류에. 강은 하류로 가면 갈수록 더러워져. 그러니까 인천이 그 강의 그 거의 끄트머리잖아. 그리고 그 한강, 한강 끄트머리에는 바다하고 만나는 지점에 보가, 보가 설치가 돼 있어서 그 한강의 수질은 악화일로거든. 악화일로. 매년 나빠져. 매년. 매년 점점 점점. 그 물을 가, 그 물을 끌어다가 정수를 하, 해서 수돗물을 공급하니 흙탕물도 나오고 유충도 생기고, 그리고 수돗물 가격은 점점점 올라가. 왜냐면 고도 정수를 해야 되거든. 고도 정수를. 그 수도권 사람들은 한강에서 물을 끌어다가 그 물을 마시기도 하지만 또 자신들이 똥 오줌을 싸면 그 똥 오줌을 또 한강에다 버려. 그러니까 인천에 사는 사람은 서울 사람들이 똥 오줌을 그 한강에다 버리면 버려서 그 더러워진 물을 인천 사람이 마시는 거라고. 그 뭐 똥 오줌을 직접 버리진 않지. 뭐 정화를 해서 버린다고 하지만 그게, 그게 완전히 백 퍼센트 다 원래 상태로 정화가 되겠어? <clears throat> 그냥 적당한 수준에서 내다 버리는 거지. 이 강에 물이 많으니까 이 물 많은, 많은 물에다 <clears throat> 희석을 시키면 괜찮겠지 하고 내다 버린다고. 근데 이 천만 명이 똥을 싸면 그것도 매일같이 싸거든. 천만 명의 똥이 한강에다 버려지면, 똥오줌이 한강에다 버려지면, 그리고 천만 명이 매일같이 샤워하잖아. 정화를 할 수는 있는 거야? 그러니까 인천 지역이 문제가 되는 거라고. 그러니까 인천 지역에서 사는 사람들은 뭐 물이 더럽네, 물에서 무슨 벌레가 나오네, 그따위 얘기를 할 게 아니고 그냥 강의 상류로 이사를 해버리면 된다고. 그게 제일 간단한 방법이야. 그게. 지금은 인천이지만 이 다음은 이제 서울, 서울 물이 문제일 거라고. 서울 수도물이. 지금 겨우겨우 무슨 고도 정수를 하니 어찌냐 해서 겨우겨우 막는 수준이라고.
그 잠실 수중보를 가보면 알아. 잠실 수중보를. 거기 잠실 수중보에서 물을 끌어다가 그 수돗물을 만드는 데거든. 거기 가보면은 진짜 구역질이나 구역질이나. 이걸, 이걸 사람이 마실 수나 있, 있나 싶을 정도로. 그러니까 이 물에 대해서 불만을 터뜨리고 할 게 아니고 그 상류로, 상류로 이사를 하면 된다고. 내가 사는 지역의 춘천, 춘천은 이 소양강댐 물을 마시거든. 그래서 나, 나는 그 소양강댐에 내려가 봐. 내가 마시는 물이 어떤가. 근데 보면은 뭐 급하면 그냥 떠 마셔도 되겠네. 뭐 이 정도의 물이야. 그리고 또, 또 하나, 이 인천이라는 지역은 중국하고 되게 가깝거든. 그러니까 중국에서 이게 날려보내는 초미세먼지에 직격탄을 맞는다고, 직격탄을. 그 초미세먼지 안에는 그런 그 중금속들이, 이게 중국 그 공장 굴뚝에서 나오는 중금속들이 그 초미세먼지 안에 들어있기 때문에 생명을 위협한다고. 그러니까 케이에프 구십사 같은 촘촘한 마스크를 쓰지 않으면 이 병들어 죽을 수 있는 지역이거든. 그러니까 케이에프 구십사 마스크로 마스크를 쓰고 생활할 게 아니고 서쪽으로 이동을, 서쪽으로 이사를 해버리면 되거든. 그게 제일 간단한 방법이야. 서쪽으로 이사를 해버리면 된다고. 그러니까 방금 전에 이야기했던 그 물 문제도 우리나라 강은 동쪽에서 서쪽으로 흐르거든. 그러니까 인천 지역 사는 사람들은 강의 상류로 이, 이사를 해야 돼. 그러니까 아, 동쪽 맞아, 동쪽. 동쪽으로 이사를 하는 게 제일 간단한 방법이라고. 서울 동쪽으로 이사를 해버리는 게. 그리고 이 중국에서 오는 그런 초미세먼지, 이거 역시 동쪽으로 이사를 하면 그 농도가 점점 옅어진다고. 바로 중국 코앞에서 사니까 직격탄을 맞는 거라고 이게. 그리고 또 하나, 지금 코로나십구 같은 전염병의 시대잖아. 전염병의 시대. 이 전염병의 시대에 가장 취약한 지역이 서울이나 인천 같은 이 밀집, 밀집 지역이라고. 밀집 지역. 작은 공간에 많은 사람들이 모여있는 여기가 코로나십구 같은 전염병에 가장 취약한, 가장 취약한 지역이야. 가장 취약한, 취약한 지역.
이 코로나십구가 쉽게 끝나지도 않겠지만 설령 뭐 내년쯤 이게 끝난다고 쳐. 그러면 그걸로 이제 더 이상 전염병은 더 이상 안 오는 거야? <laughs> 웃기는 소리지 이게. 그 다음 코로나, 다음 코로나, 다음 코로나가 계속 대기 중일 거라고. 그리고 그 다음 코로나, 다음 코로나 할 때 이, 이 코로나 전염병들은 점점 더 우리가 감당하기 힘든 상황, 힘든 그런 전염병 상황들이 올 거라고. 왜냐면 그 코로나들도 진화를 할 거니까, 오, 이 호모사피엔스가 이렇게 우리를 막았단 말이야? 오, 알았어. 그러면서 야, 조금 더 바꿔. 가지고 다음에는 더 그, 그런 우리가 지금 쓰고 있는 방역 체계를 무력화시킬 또 새로운 무기를 장착을 하고 달려들 거라고. 그러니까 이런 전염병의 시대에는 도심 지역에서 농촌 지역으로 이사를 해버리는 게 가장 손쉬운 방법이라고. 그러니까 모든 정황으로 봤을 때 지금 우리 상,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에서 모든 정황으로 봤을 때 어떤 시그널을 우리한테 주냐면, 대한민국에서, 대한민국에서 병들어 죽지 않으려면 서쪽보다는 동쪽으로 네가 사는 지역을 옮겨라. 강의 하구보다는 강의 상류로 네가 사는 지역을 옮겨라. 그리고 도심 지역보다는 농촌 지역으로 네가 사는 그런 지역을 옮겨라. 라는 시그널을 명확하게 주고 있거든 지금. 그래야 네가 병들어 죽, 병들어 죽는 불상사를 막을 수 있다. 근데 이 서울이라는 곳은 이 모든 정황에 대해서 역행하는 거야. 역행하는 거. 그러니까 이렇게 생명을 위협하는 그런 환경, 스스로 거기서 살고 있는 거야. 스스로. 그리고 이십 년, 삼십 년 동안 은행의 그 육억에 대한 이자, 그 원금 감리라고 이십 년, 삼십 년을 그 노예처럼 살아야 되잖아. 그러니까 이런 비정상은 오래 못 갈 것 같아. 내가 볼 적에. 거의 피크에 다다른 것 같아. 피크에. 우리 주변에 일어나는 모든 그런, 그런 환경들이라든지 그런 맥락들이 다 지금 서울을 떠나라. 살고 싶으면 서울을 떠나라. 서울을 탈출해라. 라는 시그널이거든. 서울 아파트 평균가 평균 십억? 이런 비정상적인 이 가격이, 이 비정상이 얼마나 가겠어.
야당 그 국회의원들 그 개새끼들이 그리고 김현미 장관, 장관 면박이나 주고 비판이나 하지 뭐 대안도 없잖아. 그 있으나마나 새끼들. 그 새끼들이 비판만 하고 있지 뭐 대안도 없어. 대안도 그 새끼들도. 근데 내가 볼 적에는 이런 비정상이 오래 못 갈 것 같아. 우리 주변에 일어나는 모든 일들이 모두 다 강에, 우리나라 강은 동에서 서로 흐르니까 강의 하류에서 살지 말고 강의 상류로 얼른 옮겨라 라고 시그널을 주거든. 동쪽으로 가라고. 그리고 중국에서 넘어오는 그런 중금속이 들어있는 미세먼지들의 직격탄을 안 맞으려면 중국에서 멀어져라. 즉 서쪽에서 동쪽으로 이사를 해라. 근데 서울은 서쪽에 있잖아. 서울은 서쪽에. 그리고 서울 자체에서 또 중국에서 넘어오는 미세먼지만큼, 초미세먼지만큼 서울 자체에서도 또 미세먼지를 만들고 있거든. 그러니까 얼른 서울이 있는 동쪽에서 서울이 없는 서쪽으로, 아니, 서울이 있는 서쪽에서 동쪽으로 얼른 이사를 해라라는 시그널을 분명히 주고 있는 거고. 그리고 이 전염병의 시대에는 서울 같은 밀집 지역에서 살지 말고 농촌 지역으로 이사해라. 이 시그널만 잘, 이 시그널이 주는 순방향으로만 잘 사람들이 이동을 하면, 일부가, 일부가 이동을 하면 서울 집값 때문에 그런 장관이 곤욕을 치르는 이런 일은 이, 일어날 리가 없는데. 아, 이게 그 김현미 장관이 막 그 곤란스러워하는 그런 사진들을 좀 보니까 뭐 이런 생각들이 좀 드네.